안녕하세요. 에어가드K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오늘 비구름의 영향으로 오전까지 남부지방으로는 비가 내리겠지만 점차 맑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내리는 비의 양 전남과 남해안, 제주도로는 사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경남 내륙과 경북 남부는 오에서 십 밀리미터가 되겠는데요. 비로 인해 대기질은 청정하겠습니다. 때문에 미세먼지 농도 환경부와 WHO 모두 보통 단계를 예보했습니다. 내일까지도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단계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오늘과 내일 모든 시간대에 실내 환기하기 좋겠습니다. 오늘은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다만 한낮에는 구름 사이로 강한 햇볕이 내리쬐면서 전국 대부분이 자외선 지수 나쁨 단계를 보이겠고요. 전남과 경남은 약간 나쁨을 보이겠습니다. 지금까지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